직각이나 75도 되거나. 그러다가 당나라 때 와서 45도로 무조건 법으로 통일합니다. 그 다음부터는 계속 45도입니다. 모든 한자는 이 45도로 하라고
그것도 법으로.
법으로 만들지요. 이세민이가. 그럼 법 말 듣습니까? 안 들게 과거 시험에 요래 안 한 건 떨자 아픈 거야. 뭐 네가 뭐 문장이 뛰어나든지 말든지. 예? 글씨 보고 심사를 했거든. 이세민이는. 예? 그 전에 시는 판마 있으면 합격했는데 이제 시는 서판 여가고 과거 시험에 글씨를 이세민이가 있고 글씨 대갑니다. 그런만 딱 보고 이거는 나중에 배신을 간신이다. 이거 딱 구분했습니다. 그래서 중국에서는 지금도 아직 서예를 안 하고 서법이라 합니다. 중국에서는. 우리는 서예하고 일본에서는 서도락 합니다.